눈처럼 촉촉하게 스노우로 감싼 하얀 피부. 보타닉스 스노우. 비타민C 나블 펩타이드 파우더 에센스. 실리카 입자가 안전하게 에센스를 보호하여 비타민C 효과를 피부에 전달합니다. 고분자 전해질이 펩타이드와 복합체를 피부 속까지 깊고 안전하게 흡수시켜 피부에 새로운 변화를. 손상되고 거칠어진 피부에 눈처럼 촉촉하고 깨끗한 피부를 가꿔주세요. 더 늦기 전에 이젠 보타닉스 스노우로 지키세요. 보타닉스 스노우. 네이처 보타닉스.